자, 서로의 덱을 셔플.
거렌 셔플.
자, 오늘 게스트로는 우리 스톤니 집에서 촬영을 하고 있고요. 스톤니 집에 멍멍이 친구 한 마리 있어서 개소리가 좀 들어갈 수 있습니다. 자,
Stand up!
내가 이겼던 것 같지만 뱅가드 아르테미스.
뱅가드! 리닝 와드고 스파이크. Draw! Ride! 타케메! 타케메 vanguard 등장시 스킬. 여기서 7장 확인하고 야스이가 있을까? 야스이 템마 가져올게.
네.
여섯 퍼빙 스킬 one draw. 아, 때리고 싶다. End? <laughs>
Draw. 그러지 마세요. Ride. 하티 스킬부터 이솔 차지 one draw. 이쪽으로 할게요.
띠용?
아르테미스 attack 시 attack 또는 boost 시 한 장을 soul에서 한 장을 신장 게이지로서 겹쳐놓을 수 있다. 8000 vanguard.
No guard.
자, 하티 8000 vanguard.
15,000 가드.
Critical trigger. 제법인데?
안 뚫리죠?
안 뚫립니다.
오케이.
End.
Draw! Ride!
졸지마, 졸지마 친구. 젊은 친구 말이야.
조공사 후시미! 등장시 스킬로 유닛 하나 찍어가지고 걔는 상대 후열에 있는 rear guard를 때릴 수 있는 효과를 얻지만 그렇다.
후열이 없다.
아, 꺼내야겠는데? 콜! 아워즈의 효과.
누가 될 건가?
템마를 한 장 덤핑해두겠습니다.
Superior ride를 위한 포석인가?
왜 얘 상대편 중에도 파워가 그런 거 있나요?
지금은 없습니다.
어허.
대신에 이 친구 카블로 동열에 있는 신장 게이지를 떼고서 퇴각시킬 수 있어요.
아, 그래? Rear guard?
그래, 그럴 것 같더라고.
아, 그럼 여기다 두면 안 되네. <laughs> 모르면 맞아야지. 9,000 vanguard?
오, 뱅가드?
Vanguard?
너가 돼.
Vanguard? 아, 뭐 어차피 rear guard 뭐 다시 부르면 되니까 뭐. <laughs> Drive check.
열심히.
End?
아, G2 아르테미스가 stand. Draw. 흐흐, ride를 이쪽으로 하고 싶지 않은데 이쪽으로 할까? Ride! 우르세스. 얘는 참 발음할 때마다 기분이 좀 묘해요. 이건 그대로.
그게 무슨 뜻이죠?
그럴 수 있어요. 발음이 좀 어려워서. 울크스인가? 세스인가? 아무튼 그런 이름 같아요. 아무튼 1만으로 vanguard.
No guard.
Critical은 두 번 나온다. 아, 젠장.
No trigger.
다 end다.
Stand and draw.
저걸 굳이 내 손으로 잘라줄 이유가 없지.
Ride. 간판인 가시. Imaginary Gift 엑셀 2! One draw. 이제 아타칼 call, 아타칼 스킬. 여기서 다시 한번 확인하고
다짱을 보고
얘 가져올게요.
당간유도 버리는 것.
인간 요드 가져오고 버리는 거는 푸시를 버릴게.
네, 좋아요.
푸시를 버리고 당근 요드를 갖다 call하고 텐마도 여기서 call하고
호호.
이어서
갭을 소울 하는 것으로.
야스의 스킬. 자신의 유닛 두 장을 선택해서 그 유닛과 동맹 유닛을 drop zone이나 deck에서 call합니다. 전 단간유드랑요 야스의 텐마를이죠.
네.
단간유드를 백모열 꺼내고 야스의 텐마 왜 다 카드가 뭉쳐있냐.
자, 와라.
이제 단간유드 스킬 뱅가드 rear guard 동맹에 다른 단간유드가 있으면 boost를 얻고 턴 종료 시 유닛이 5장 이상 있으면 end soul에 넣고 one draw를 할 수 있습니다.
오시오.
12,000 vanguard.
그쪽부터 준비가 다 돼 있다는 이 소리군. 더블 패스.
Twin drive first check second check get front trigger
좋지 않구만.
하고 전열 파워 플러스 1만 하고 야스의 스킬 attack 턴 종료 후에 패를 2장 drop하는 걸로 drop zone에 있는 복만인기 야스의 텐마를 special ride 할 수 있죠. Imaginary Gift X2 하고 대신 드라이브 마이너스 1
Draw. 좋아, 와라.
하고 어디 보자. 12,000 boost 24,000 vanguard drive check no trigger.
No guard. Damage check. Critical trigger. 그 front는 무효다.
15,000 13,000 boost. 아, 32,000 vanguard?
32,000. 35,000 guard.
하고 얘는 22,000에다가 32,000 vanguard 파워 플러스 attack rear에서 attack 시 파워 플러스 1만.
No guard. Draw trigger. Vanguard 파워. 한 장을 draw.
Attack 배틀 종료 시 유닛을 퇴각시키고 상대 rear guard 한 장을 떼가려서 돌린다.
으앗! No guard다.
32,000? 34,000
나이스.
하고 얘 강제인가? 아, 이미 효과 썼으니까 강제구나.
그렇습니다. 파워 플러스 1만한 시점에 주어지.
응.
End C.
하고 end 유닛이 5장, 유닛 5장,
그렇다. 한 놈밖에 못 들어간다.
5장 이상으로 백모열에 있는 단간유들을 soul에 넣고 one draw 하겠습니다.
One draw. End가 stand.
엔디용.
Draw. 슬프구만. 벌써 4뎀이라니. 이거는 이쪽으로 갈까? Ride. CEO 유그드라실.
오.
오.
포스트. 아르테미스 스킬. Rear 등장 시 soul에서 한 장을 rear에다가 줄 수 있습니다. Counter blast. 이쪽으로 갑시다. 노론을 call deck에서 이그드라실 효과 카블 1로 deck에서 노론 하나 call하고 deck을 shuffle. Rear guard 두 장까지 선택해 각각에다가 아 맞아요.
아니 왜 대기해서 해요?
죄송. Soul에서 맞아요.
무장 게이지가 아닌데요?
신장 게이지를 넣을 수 있습니다.
<laughs>
두 장씩이나 넣을 필요가 없어서 저쪽은 안 넣을게요.
아, 넣어주셔도 되는데.
두 장까지 선택해서라서
아, 넣어주셔도 되는데.
싫은데요.
신장 게이지 많으면 얼마나 풍족해 보여.
이 deck에서는 의미가 없어. 등장 시 soul charge 1.
아니, 이거 들어가면 안 되는데. 그리고 뱅가드 grade 3이면 다시 한번 soul charge 1 하는 것으로 뱅가드의 파워 플러스 5000. Counter Blast 노란의 스킬. One draw를 하고 rear guard 한장 상태에서 신장 게이지를 준다 했다면 soul charge 2. 좀 슬프군. 자, 갈까요? 뱅가드다.
안 오셔도 되는데.
38,000.
Attack.
아니구나, 28,000.
Attack 리비즈 미러줘. 절대가드. 드라건 아타카.
Twin drive first, second.
오, 예뻐.
弱い弱すぎる.
아주 예뻐.
일단 노란 스킬 유그드라실을 boost했을 때, 신기를 붙은 유닛을 boost했을 때 패 한 장하고 자신의 신장 게이지를 파괴하는 것으로 boost한 유닛을 스탠드하고 플러스 1만!
오.
드라이브 마이너스 1을 시키지.
오.
다시 한번 뱅가드로 어택.
그래서 파워가 어떻게 됩니까?
똑같이 28,000입니다.
아, 그래요? 괜시 재수없게 맞아서 죽으면 좀 그럴 것 같은데?
Single drive입니다.
그래요?
안쫄.
안 뚫.
좋아. Drive check critical heal trigger.
안 뚫려. 그래도 나쁘지 않은데?
좋았어. 조금 아깝긴 하지만 이 정도면 나쁘지 않아.
숨통이 트이셨군.
좋아. 23,000, 31,000, 31,000, 31,000. 뱅가드, 뱅가드.
No God. Damage get draw trigger.
나빠 나빠 많이 나빠. Turn end다.
Stand and draw. Ride. 간파이닝 기아스!
아니, 또 있어.
엑셀2! Draw!
조심해. 녀석 엑셀 얻지 못하게 되면 패배하게 된다고. <laughs>
아, 다른 사람한테 빌리면 돼.
안 빌려줄 거야.
<laughs> 내 뒤에 또 엑셀 유저가 있다고? <laughs> 엑셀 유저는 형뿐만이 아닙니다.
젠장할. 젠장할.
야스의 스킬! Soul Blast. 이번엔, 당간유도랑 아타카를 지정하고요. 당간유도를 이번에는 전용을 하고, 아타카가 있을 텐데, 아타카를 백로열에 테마콜?
아니, 저놈의 테마는
테마콜하고, 스타라운드?
너무 많은 것이야.
하고, 하고 해서, Soul Blast 하고, 그래서 스타라운드를 call하고, 뱅가드의 파워를, 분신과 함께 뱅가드의 파워를 복사합니다.
어허.
아니, 전식.
오, 되게 얇아진 거 봐.
생각보다 deck을 많이 쓰는 deck.
죽여버려.
오, 그 말을 들으니까 아주 힘이 샘솟는걸? <laughs> 그래,
왜죠?
죽여버려.
담비야!
일단 12,000으로, 어차피 뱅가드 쳐야 돼. 뱅가드 쳐볼게요.
더블 패스.
아, no pass야.
Twin drive. No pass입니다.
12,000이잖아.
아, 그렇구나.
12,000이죠.
죄송. 안 쏠.
Twin drive, first check, second check, front trigger!
Front trigger.
Front!
전열의 1만.
이게 front 색깔 200 할 거니까, 이거 두고, 한 다음에, 야스의 스킬!
아무튼 상관없다.
해서 두 장 버리고, drop zone에 탐마가 있을 터. 스페셜 라이드!
엑세2.
드라이브 마이너스 1하고, one draw하고, 다가 33 부스에서,
노가
냉, drive check, front trigger.
Front trigger 2만.
예!
데미지.
맞아.
어느 거부터 쳐야 잘 쳤다고 소문이 날까? 얘 같다. <laughs> 12,000 vanguard.
32,000.
32,000 vanguard?
아, 37,000.
정말 7천이다.
37,000. 아, 37,000 vanguard? 희망 있으신가? <laughs> 네.
앞으로의 내 몸의 어택만 막아내면 되잖아?
그걸 알려준 것도 뱅가드야.
멋진 대사. 네, 12,000 front 두 개 먹어서 32,000, 32,000에다가 12,000 부스에서 44,000.
4천.
아까 전에 배운 좋은 게 있지.
<laughs> 힐을 센다.
오, 기좀 셀게요.
<laughs>
<laughs>
배그 볼 뻔했다. 아, 4일이었나 3일이었나?
어딜 가
조금 헷갈리는걸.
죽음을 받아들이십시오.
무슨 소리야! 죽고 싶지 않아!
내가 그대의 죽음이니.
허가?
아, 44,000이요.
44,000. 3만 가드.
다음에 체크!
그래, 빨리.
빨리 가요!
<laughs> 야!
예! 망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